경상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이 비케이이십일 신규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차세대 지식기반 과학기술을 이끄는 자연대 화학과의 성과를 집중 조명합니다. 대학 도서관이 변하고 있습니다. 구성원은 물론 지역민과 소통하는 경상대학교 도서관을 다녀왔습니다. 개척인을 만나다 각광받고 있는 젊은 두 동문과학자를 만났습니다. GNU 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입춘이 지나고 낮 기온이 최고 십 도까지 올라가면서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성큼 다가온 새로운 계절, 보다 신선한 캠퍼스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경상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이 비케이이십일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천구 년 본격 출범하는 의학전문대학원의 발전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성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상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이 교육과학기술부와 한국학술진흥재단의 이 단계 비케이 십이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경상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 의생명과학사업단은 이 단계 비케이 십이 사업 삼 차 연도 중간평가 결과 전문 서비스 분야 전국 단위 의학부문에서 충남대, 충북대와 함께 신규 사업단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에 최종 선정된 사업단 중 신규 신청 사업단이 선정된 경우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는 경상대학교가 유일합니다. 이에 따라 경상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은 교육과 연구의 전문 서비스 인력 양성을 위해 앞으로 사 년간 사십억 원의 국고와 대응 자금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어, 연구비로 주어지는 어, 사업비의 절반은 연구로, 절반은 의학전문대학원생들의 교육 지원에 이렇게 사용될 거기 때문에 에, 이제 사 개 학년 모두 어, 전문대학원 학생으로 변한 아, 저희 전문대학원이 앞으로 발전해서 연구와 교육 모두에서 어, 발전하는 데 좋은 어, 바탕이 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편 경상대학교 의과대학은 지난 일월 치러진 제칠십삼 회 의사국가고시에서 구십구 퍼센트의 합격률로 전국 마흔한 개 의과대학 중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경상대학교 화학과의 우수한 연구 성과는 GNU 뉴스에서 자주 보도해드린 바 있습니다. 나노기술 분야 최우수 연구중심 대학을 이끄는 힘, 손지영 기자가 전합니다.
차세대 에너지 개발에 응용 가능한 나노 분자 패턴의 발견과 정십이면체 금 나노 입자 제조 기술 개발, 혈중 독성인 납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기술과 암 예방 및 치료제 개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는 이 연구들은 모두 경상대학교 자연대 화학과 교수와 대학원생들의 연구로 얻어진 것입니다. 이렇듯 경상대학교 자연대 화학과는 이천팔 년도 분자재료 및 나노화학 분야에서 일 위라는 우수한 연구 성과를 드러내며 차세대 인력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경상대학교 화학 분야의 꾸준한 연구 성과에 대해 이심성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급적이면 밤늦게까지 주말도 반납하고 방학 때도 끊임없이 현장에서 연구에 연구를 참여하는 게 계기가 되었고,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의 젊은 대학원생들이 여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숨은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됐다는 데 것이 크게 기여했다고 생각합니다.
미래의 화학 분야 발전을 선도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학원생과 학부생들의 모습에서 젊은 열정이 느껴집니다.
네, 실험실에서 선배들과 후배들과 열심히 실험한 결과를 논문으로 얻을 수 있어서 참 보람을 느끼고요. 이렇게 앞으로도 열심히 실험을 해서 논문을 쓴다면 경상대학교 화학과에 다니는 학생들에게 좋은 귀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상대학교 화학과의 끊임없는 연구와 괄목할 만한 결과들은 올해도 국내외에서 인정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학 도서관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경상대학교 도서관이 도서의 대출과 열람 기능을 벗어나 대학 구성원은 물론 지역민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현장, 이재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하얀 대리석 바닥 위에 각양각색의 의자. 그곳에서 학생들은 자유롭게 담소를 나눕니다. 한쪽에는 인공분수가 흐르고 대나무도 자라고 있습니다. 호텔 로비를 연상하게 하는 이곳은 바로 경상대학교 도서관입니다. 최근 경상대학교 도서관이 이용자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주제전담팀을 구성해 교수와 대학원생의 자료 검색을 도와주고 지역민에게 도서를 무료로 대출해주는 지역 주민 특별 회원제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에 비해서 훨씬 깨끗하고 공간도 넓어진 것 같고, 그리고 전시회나 뭐 박물관 같은 게 있어 볼거리도 많고요.
천구백오십 년대 자유부인 상록수에서 이천 년대 마시멜로 이야기까지 시대별 베스트셀러 전시회를 비롯해 독도와 관련된 자료를 전시한 독도자료 테마 전시회 등 문화 행사도 꾸준히 열렸습니다.
우리 경상대학교 도서관은 지난 이천팔 년 한 해 동안 다양한 이용자 서비스를 실시해 왔습니다. 우선 학생들을 위해서 창가 학습 공간, 단체 학습실, 위성방송실, 영상 세미나실을 설치하였고, 교수님들의 연구를 돕기 위해서 주제전담팀을 신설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는 주민특별회원제를 도입하였고, 여러 가지 전시회를 개최하여 도서관이 문화소통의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다하도록 노력했습니다.
도서관은 이제 더 이상 단순히 책을 읽고 공부를 하는 곳이 아닙니다. 경상대학교 도서관은 모든 이용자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문화 창조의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경상대학교에서 과학자를 꿈꿨던 선배가 후배들을 만났습니다. 생명과학과 동물자원 분야를 이끄는 젊은 과학자 허원도 박사를 정원경 기자가 만났습니다.
한국에서는 명문대 교수나 해외파 박사 두세 명만 논문을 싣고 있던 생명공학 분야 과학 잡지 셀에 이천삼 년 당당히 표지 논문을 게재했던 경상대학교 농화학과 출신 허원도 교수. 그는 암의 원인이 되는 단백질 백오십여 종의 기능을 한꺼번에 밝혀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현재 KAIST 생명과학과 조교수로 활동 중인 허원도 교수를 경상대학교 바이오누리 사업단에서 마련한 특강을 통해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특강이 끝난 뒤 잠시 짬을 낸 그에게 오랜만에 모교를 방문한 소감을 물었습니다.
제가 어, 학부 때 처음 들어왔을 때 그렇게 좋은 성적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어, 적응하기 힘들었던 그런 시기였는데 열심히 해서 어, 다른 친구들과 같이 어, 공부를 잘 할 수 있게끔 했던, 됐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허원도 교수는 자신의 영역에서 두드러진 업적을 드러내 경상대학교 구성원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한테 맞는 게 뭔지 일단 그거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찾게 되면 집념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을 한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노력과 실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본보기가 되고 있는 그는 자신의 능력을 개발하는 데 힘쓰고 그 분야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 꾸준히 노력하라고 당부하는 허원도 KAIST 생명과학과 교수. 지금 이 시간에도 연구에 매진하고 있을 그의 끝없는 도전과 열정이 미래과학기술을 선도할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번 주 경상대학교 주요 단신입니다.
경상대학교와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상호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협동 연구 수행과 시설 사용을 적극 지원하고 유기적인 협조 체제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대학교 교수들을 대상으로 한 영어 전용 강좌 활성화를 위한 워크숍이 지난 이월 오일과 육일 이틀 동안 개최됐습니다. 한국지방정부학회의 이천팔 년도 정기총회 및 동계학술대회가 지난 이월 육일 경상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경상대학교 총동문회가 지난 이월 육일 동방호텔에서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금융위기 여파로 대학 졸업 예정자와 졸업생이 여느 때보다 힘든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희망을 말하기가 쉽지 않은 요즘, 캠퍼스에서 희망을 꿈꾸는 학생들이 많아지길 기대합니다. GNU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